안녕하십니까, 새봄다육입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요 아이는 에마금입니다. 요 아이 한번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보십시오. 금이고 수형이고 정말 환상적입니다. 색감 너무 좋죠. 보면은 전입장 복륜을 이렇게 감싸고 있고요. 보세요. 요쪽에 앞쪽에 자구 두 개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안경 맞고. 에마금입니다. 멋진 아이입니다. 아름답게 정말 거지없습니다. 완벽합니다. 보십시오. 보셨죠? 그럼 판매 영상 가겠습니다. 보시고 예쁜 아이 있으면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는 육백구십사 번 설백마리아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보세요. 위에서 봅니다만은 예, 금 발현 한번 보십시오. 너무 예쁩니다. 금 최상급이죠. 수형도 좋고 보면은 전입장 복륜 요렇게 또렷이 나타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옆에서 본 수형입니다. 설백입니다. 보셨죠? 예, 뿌리 내려져 있네요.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육백구십사 번 설백마리아 가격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육백구십오 번 호주 몬스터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규모는 작지만은 보면은 안경 맞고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보십시오. 넓은 잎장, 두꺼운 잎성 특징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호주 몬스터입니다. 보십시오. 요 아이 모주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입니다. 모주입니다. 자구도 또 이렇게 품고 있네요. 요 모주의 자연자구입니다. 요 아이가 보세요. 엄마 쏙 빼닮았죠? 예쁩니다. 금도 좋고 수형도 좋고. 요 아이 뿌리, 예, 뿌리 탄탄하게 내려져 있네요. 작지만은 자연자구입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육백구십오 번 호주몬스터 가격은 칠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육백구십육 번 콩마리아 군생 삼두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지금 예, 겨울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 관계로 조금 많이 잡음이 들어갈 겁니다. 빗소리가 많이 납니다. 보세요. 요 아이입니다. 앞쪽에 두 아이가 있고요. 뒤쪽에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조그마한 이렇게 작게나마 이렇게 뭐 하나 크고 있습니다. 삼두만 말씀드립니다. 보면은 복륜이고요. 색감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도 모양도 좋고 보면은 색감도 좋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삼 센티미터입니다. 요 앞에 아이들은 삼 센티미터고요. 요 뒤 아이는 삼 점 오입니다. 육백구십육 번 콩마리아 군생 삼두 저렴하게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마릴린입니다. 육백구십칠 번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수형도 좋고 금도 너무 좋습니다. 생장점부터 한번 보십시오. 확대, 확대 모습입니다. 속입장도 보면은 금, 녹 비율도 환상적이고요. 이렇게 잘 밀어내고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보십시오. 청수고요. 너무 예쁘죠? 마릴린 금입니다. 다만 요 아이는 현재 실뿌리입니다. 뒤쪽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들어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났습니다. 오히려 실뿌리가 이렇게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키우는 데는 더 안전하게 겁니다. 보십시오. 사이즈는 정확하게 팔 센티미터입니다. 육백구십칠 번 마릴린금 삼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요 아이는 천만입니다. 육백구십팔 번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 우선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크기가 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 보면 수형도 좋고 금도 보면은 요렇게 묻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잘생긴 아이입니다. 천만입니다. 좋은 청수를 가지고 있으니 보세요. 바로 적심도 가능하고요.
보셨죠? 깔끔합니다. 이 아이도 크기도 좋지만 뿌리도 너무 좋습니다. 탄탄하게 내려져 있습니다. 크기를 보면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상당히 크네요. 육백구십팔 번 천마니 가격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육백구십구 번 마릴린 금무지입니다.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수형 너무 좋습니다. 금이 없는 관계로 수형 좋아야 되죠. 무지는. 수형은 일 등급입니다. 일 등급. 무지지만 색감도 좋고요. 보세요. 옆모습입니다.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적심해서 예쁜 자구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아니면은 대형종을 키워도 정말 손색이 없는 아이입니다. 보세요. 너무 잘생겼습니다. 이 아이 뿌리도 탄탄하게 내려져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십 센티미터입니다. 육백구십구 번 마릴린 금무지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칠백 번 꽃눈철화입니다. 한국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전 입장 금 발현 너무 좋습니다. 금 발현 잘 되었고요. 보세요. 수형도 이렇게 좋고요. 우측 바닥에서 엮임 시작합니다. 지퍼형으로 왼쪽 바닥까지 완벽합니다. 그죠? 그리고 철화를 중심으로 좌우 배칭도 좋고요. 상당한 높이를 가지고 있죠. 반듯하게 잘 자란 아이입니다. 바로 커팅 가능하고요. 이 아이는 뿌리, 예, 뿌리 탄탄하게 내려져 있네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고요. 좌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칠백 번 꽃눈철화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꽃눈철화입니다. 칠백일 번입니다. 이 아이도는 보십시오. 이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 한번 보십시오. 전 입장 금 좋고요. 발현 잘 되었습니다. 보신 대로 색감 너무 좋습니다. 높이도 좋고요. 보세요. 이 아이도 바로 커팅은 가능합니다. 커팅해서 번식해 보시길 바랍니다. 엮임도 좋고요. 이 아이는 분지가 이렇게 군데군데 되어 있습니다. 커팅 포인트입니다. 예, 이 아이 뿌리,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 꽃눈 철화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칠 센티미터네요. 좌우폭을 보면은 육 센티미터네요. 육 센티미터. 칠백일 번 꽃눈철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 별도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참고해 주세요. 지금 보고 있는 요 아이는 다산의 여왕 엘코혼철화입니다. 칠백이 번입니다. 보십시오. 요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은 정말 최상급입니다. 엘코혼의 그 독특한 색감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잎장 중앙으로 녹도 선명히 이렇게 나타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엮임도 좋고요. 보세요. 완벽하게 엮여져 있습니다. 청수 한번 보세요. 좋은 청을 가지고 있죠. 엘코혼입니다. 요런 아이입니다. 좌우의 층도 좋고요. 예, 뿌리 정말 탄탄하게 내려져 있네요. 칠 센티미터고요. 좌우를 보면은 육 센티미터. 칠백이 번 엘코혼철화 가격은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마리아 군생 삼두입니다. 칠백삼 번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보신 대로 엄마 입장도 그렇지만 아이들도 보면은 금은 너무 좋습니다. 금 발현 좋고요. 군생이지만 요 아이들은 크기도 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씩 보겠습니다. 요 앞쪽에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금도 좋고 수형도 좋고 하나가 있죠. 두 번째는 요 뒤에 있습니다. 편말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일 큰 아이입니다. 요쪽에 있습니다. 보세요. 요 아이도 보면은 수형 좋고 금도 좋고 새 아이입니다. 요쪽에 보면은 잎장 사이 요렇게 또 작은 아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채질 않았습니다. 삼두, 큰 아이 삼두만 말씀드렸습니다. 그 아이도 분명히 한 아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마리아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정확하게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 밑에 아이들은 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백삼 번 마리아 군생 삼두 가격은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는 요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칠백사 번입니다. 요 아이는 보면은 한번 보십시오. 수형도 좋지만 금이 이렇게 좋습니다. 생장점에도 금 좋고요. 전 잎장 보십시오. 밑에 잎장까지. 금 발현은 최상급이라도 과언이 아닙니다. 금 너무 좋습니다. 청수도 좋고요. 보세요.
상당한 높이를 가지고 있죠. 크기에 비해서도. 그리고 전 입장 한번 보세요. 전 입장 보면은 라인으로 백복륜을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생장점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듯한 얼굴이고요. 예, 뿌리 정말 탄탄하게 내려져 있습니다. 크기도 보면은 괜찮은 아이입니다. 보신 대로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죠. 칠백사 번 마리아 복륜 가격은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요 아이도 마리아 군생입니다. 사두입니다. 칠백오 번이고요. 전체 모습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전체 아이들 금 좋고요. 크기도 괜찮아 보입니다. 먼저 요 앞에 아이 한번 보세요. 상당히 크죠. 금도 좋고 수형도 좋고. 첫 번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요 뒤에 있습니다. 하나이가 있고요. 세 번째 요 있죠. 요 아이도 뭐 수형 너무 좋네요. 금도 좋고. 네 번째 요 밑에 있습니다. 요렇게 사두입니다. 마리아 군생입니다. 크기는 요 아이가 한 오 센티미터 되고요. 요 밑에 아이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요 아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네요. 칠백오 번 마리아 군생 사두 가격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콩마리아 생얼입니다. 칠백육 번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사이즈도 좋고 보면은 색감도 좋고 금 발현 최상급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보면은 생얼에서 철화로 이렇게 진행될 것 같기도 합니다. 조금은 더 커봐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얼굴입니다. 요쪽에도 이렇게 얼굴이 따로 있죠. 보세요. 얼굴이 셋으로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콩입니다. 청수도 좋고요. 가격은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하고 다른 아이 이렇게 보면은 막 한두 아이 해서 막 이렇게 하면은 또, 어, 택배비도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한번 맞춰 보시길 바랍니다. 콩입니다. 요 아이는 뿌리 잘 내려져 있고요. 칠 센티미터입니다. 칠백육 번 콩마리아 저렴하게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콩입니다. 요 아이는 보면은 쌍두로 이렇게 크고 있네요. 요쪽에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따로 있고 또 뒤쪽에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쌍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굴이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전체 입장 금 좋고요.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콩입니다. 이 아이도 높이도 좋고요. 보면 보셨죠? 콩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뿌리는 까딱도 납니다. 탄탄 열어져 있고요. 크기를 보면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칠백칠 번 콩마리아 가격 동일하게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아메스토로금입니다. 칠백팔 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오늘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보면은 실뿌리가 많이 나서 밭에다가 심은 상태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수분은 거의 다 빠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쪼글쪼글하죠. 예. 이제 활착되면은 정말로 확 피질 겁니다. 얼굴이. 색감 좋고 복륜이고요. 옆에서 본 층수입니다. 활착되면은 뭐 크기가 이보다가 훨씬 더 커 보이겠죠. 이런 모습입니다. 아메스토로입니다. 칠백팔 번입니다. 가격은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활짝 펴지진 않았지만 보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상당히 큰 아이죠. 칠백팔 번 아메스토로금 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